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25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7장 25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기 25절 말씀을 보니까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들이 말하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은 나름 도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어떤 신앙의 중심, 그 성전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반면 이 갈릴리 사람, 나사렛 사람은 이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지역으로서 굉장히 변두리고 그리고 외지에 있는 그렇게 아주 시골에 있는 사람들로 취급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보면 나다나엘이 그랬던 것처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라고 하면서 이렇게 낮추어 보는 곳이죠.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이 이 예수를 죽이고자 했는데 지금은 그들을 그냥 놔두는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놔두는 것을 보면서 이 당국이 그를 죽이고자 하는 데에서 돌아섰는가, 그를 인정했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판단은 뭐냐면 우리가 그가 누구인지 안다. 여기 보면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에서 왔는지 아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우리는 너에 대해서 안다, 그에 대해서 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앞에서도 보면 이 나다나엘도 알았고, 그리고 유대인들이 예수의 그 가족들, 그의 집, 그의 어머니, 그의 형제들을 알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예수를 믿고 예수를 제대로 보는데 방해가 되었던, 걸림돌이 되었던 지식입니다. 사실 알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식은 굉장히 중요한데 어떤 지식은 우리가 제대로 진리를 깨닫고 믿음을 갖는 디딤돌이 되는 지식도 있고, 어떤 지식은 예수를 알고 믿음을 갖는데 걸림돌이 되는 방해물, 장애물이 되는 지식도 있습니다. 지금 이 성경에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너에 대해서 안다, 예수에 대해서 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이 지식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아는데 방해가 되는, 장애물이 되는 지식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더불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은 과연 어떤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알고 내가 믿고 있는 그 예수에 대한 그 지식이 과연 온전한 지식인지, 혹은 부분적으로 알고 있는 지식이면서 동시에 예수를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온전히 아는데 방해가 되고 있는 지식은 아닌지, 그렇다면 우리의 지식은 새로워져야만 합니다. 내가 이전에 알고 있던 것을 내려놓고 새롭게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아가고 지식을 새롭게 해야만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제 이 바리새인들과 그 유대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지만 아직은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30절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잡고자 하지만 잡지 않는 이유 혹은 잡지 못하는 이유는 아직은 때가 되지 않았다라고 지금 요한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믿는 이유가 여기 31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즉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는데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 아니라 어떤 기적을, 능력을 행하는 사람으로 믿고 있습니다. 만약 진짜 그리스도가 온다 해도 이 사람보다 더 많은 표적과 능력을 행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믿고 있다는 거죠. 이 믿음은 지금 주님이 의도했던 믿음이 아닙니다. 이 믿음은 주님이 기대했던 바가 아닙니다. 주님이 기대한 믿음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 믿음이었는데 이들은 그냥 예수님을 능력자로, 그 예수를 믿고 따르고 있는 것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있고 과거에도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어떠한 분으로 믿고 따르고 있습니까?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은 과연 능력자이신 분이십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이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이신 주님을 믿고 따르는 걸까요? 아니면 그의 능력, 그의 표적, 그가 행하시는 그 어떠한 놀라운 기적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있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는 것을 한번 돌아봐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더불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잠깐 있다가 다시 보내신 이 아버지께로 돌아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너희는 오지 못할 곳이다. 사람들은 이걸 잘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들과 함께 있을 것인가? 왜 우리가 그에게 가지 못하겠는가? 오지 못하겠다고 하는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이렇게 그들은 묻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보냄을 받았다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즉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보냄을 받았지만 이 땅에서 인간으로서 살다가 백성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부활 후에 다시 승천할 것들에 대한 그러한 말씀을 염두에 두고 하신 것이지만 이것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그 모든 내용을 알기에 그것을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러한 것이다 라고 받아들일 수 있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것을 이해할 수 없었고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라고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를 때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있음을 우리는 고백해야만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요한복음에 이 저자가 썼던 그 내용을 그 시대 사람들은 다 이해할 수 없었지만 우리는 이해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 우리는 주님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하지만 우리 후대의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 더 많아지는 것처럼 우리가 잘 알지 못하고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앎이 부분적이고 제한적이고 유한하다는 것, 온전치 못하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주님의 말씀 속에서 주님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들 속에서 바른 지식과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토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더 잘 알아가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주님을 믿고 따를 때 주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가 되어주시고 그리스도이심을 놀라운 표적으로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잘 알지 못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얄팍한 하나님 지식과 알므로 주님을 재단하고 판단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어리석은 유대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그 길을 반복해서 걸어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항상 겸손히 주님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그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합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기도할 때마다 주님의 은혜가, 기도할 때마다 주님의 도우심이 아버지 하나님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고 매일매일 주님을 깨달아 살아가고 매일매일 우리의 삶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말씀으로 말미암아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확진자가 하나님 또 갑자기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3,000명, 4,000명대로 줄었다가 7,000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주님 10,000명이 되어간다고 합니다. 주님 이 위험한 시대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이 코로나를 아버지 하나님 이겨낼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그 길에 애쓰고 있는 모든 자들의 수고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합력하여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민족을 또 전 세계와 열방을 살펴주시는 줄 압니다. 이 어려운 때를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문화촌제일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로 거듭나는 2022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든 기관들과 모든 부서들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더욱 기도하며 하나님 헌신하며 충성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작은 예수로서 서로가 서로를 돌보며 하나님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문화촌제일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샬롬.